11월 7일 화요일 오후 7시 도서출판 행복에너지에 귀한 손님이 방문하였습니다. 리츠웰증몰 오경운 전무님, 엔클로바의 조은진 대표님, 와, 행복에너지 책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유혹, 이것은 조광 저자가 쓴 책인데 부자가 되는 풍수, 어떤 땅이 어떻게 사람이 들어가야 좋은 명이 길어지고 건강해지고 기운이 나는지 아주 잘 써 있습니다. 우리 오경운 전무님 이 책 읽고 좋은 땅 위치 잘 발견해서 좋은 사람들 넣어서 부자 되고 오경운 전문도 부자 되기 바랍니다. 오경운 전무님 한 말씀 하시죠.
네, 좋은 책 감사드립니다. 좋은 땅 찾으러 다닐 때 큰 안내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우리 엔클로바 조은진 대표님 한 말씀.
대표님.
예, <clears throat> 오늘 가을은 독서의 계절인데요. 예, 행복에너지 100만 부 팔리는 책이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다음 두 번째 책 생활영어 광내기. 100일 동안 이 책 읽어보면 영어가 어느 정도 되는 사람이면 영어 말이 술술술 풀리는 책입니다. 호주에 있는 최규범 저자가 쓴 책인데 딸 제니카가 감수를 했고 정말 아주 쉽고 재미있게 잘 쓴 책입니다. 우리 조은진 대표님 따님들 읽게 해서 영어 공부 초년부터 박살내서 확실하게 똑똑하게 공부 잘하는 그런 따님으로 잘 만들어야 됩니다. 오경훈 전무님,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매일매일 합니다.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꿈꿉니다.
와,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영어 공부를 해야 영어가 꿈까지 꿀 수 있는 그런 통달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판타스틱!
와, 정말 대단합니다. 조은진 대표님, 리더의 7가지 비밀 책 선물 드립니다.
네.
이것은 정철아 저자 최정숙 여성벤처기업인 회장이 쓴 책인데 회사 사장님이 읽고 직원들한테 선물로 주는 책입니다. 리더의 7가지 비밀책. 와, 오경훈 전무한테는 금융 전문가가 말하는 MZ 재테크 전략. 이건 금융감독원에 근무하는 박영섭 팀장이 젊었을 때부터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된다, 금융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자세히 써 있습니다. 다음번에 위험한 과학자, 행복한 과학자, 와, 정용환 우리 과학기술인상 상금 3억도 받아서 기부를 한 그런 멋진 과학자입니다. 위험한 과학자, 행복한 과학자. 이 책 내용을 보면 원자력에 관해서 어떻게 인류가 행복하게 돼 있는지 자세히 기술이 돼 있는 좋은 책입니다. 다음 우리 오경운 전무한테는 저출산 근본 대책, 83살 되신 어르신 전학주 어르신이 대한민국의 출산 절벽이 어떻게 하면 막아져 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서 예전에 영화를 누릴 수 있는지 자세히 20년 동안 기록한 멋진 책입니다. 꼭 한번 필독하기 바랍니다. 내려야 돼. 얼굴이 안 보여. 다음 오경운 전무한테 삼성 장학생 이재용 회장의 리더십, 또 삼성그룹에서 2,000명 정도의 우수한 인재를 20년 동안 장학금을 주면서 성장을 시킨 멋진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삼성 장학생에 버금가는 그런 우수한 두뇌를 가진 아이들이 대한민국의 무한경쟁 시대에 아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 좋은 책입니다. 다음 우리 조은진 대표님한테는 장기표의 행복정치론. 와, 서울법대를 졸업하고 우수한 두뇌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근간을 만든 장기표 대표님. 장기표 대표님은 광주 민주화운동 보상자로 지원이 돼서 보상금을 받아도 12억을 받아야 되는데 본인이 나 데모해서 보상하려고 데모 보상금 받으려고 데모한 게 아니다. 그 돈은 내가 받을 돈이 아니고 더 어렵고 힘든 사람한테 받아가야 된다 하면서 유일하게 김동길 박사와 우리 장기표 대표가 광주 보상금을 받지 않은 그런 훌륭한 분입니다. 우리 장기표의 행복정치론을 읽어보시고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또 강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일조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은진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오늘 하여튼 좋은 책을 한 여러 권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읽어보고 이 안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찾고 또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사업을 전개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경운 대표님 행복에너지 방문한 소감과 책을 받은 소감을 한 말씀 얘기해 주시죠.
예.
네, 저는 너무나 오늘 행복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저에게 책을 선물해 주셨으니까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립니다. 행복에너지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가서 열심히 열심히 읽겠습니다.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우리 오경운 대표님은 꼭 책을 읽고 어버인도 갖다 주어서 정말 좋은 영향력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영향력이 돼서 많은 사람들 부자 만들어 주시고 본인도 부자 되길 바랍니다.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고맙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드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방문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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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분입니다.
I love you.
행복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I love you.
와.